뭐지? <laughs> 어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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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피언이야? 버티기야, 이거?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 어! 무기가 하나 더 늘었어. 서, 선생님, 설마 이거 유도해가지고 저기 맞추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는 거. 말도 안 되는 짓거리가 맞는 것 같다. 아, 정말? 아니네요. 지금 말이, 말이 안 되거든, 저거? 어! 방금 봤어? 나는 순간 던지니까 제가 잠깐 공중에 떠있는 순간 던지니까 없어졌어. 됐다. 폭탄 배달인 줄 알았죠? 처음에 폭탄 배달인 줄 알고 벌, 별 뻘짓 다. 뭐야 이거. 우리 개구리 빨개졌어. 예, 빨개졌어요. 아, 잠깐만! 야, 끝이야? 이거 순전히 썸네일 그림발로 간 거다, 인기맵. 누가 더 빠른가? 구러. 아, 퀴즈야? 퀴즈야? 빠른 거는 근데 당연히 이쪽이지. 당연한 거 아니야? 빠른 건 당연히 이쪽이지. 날개 날고도 못 이기면은 저거는 아니죠. 좋아. 뭐가 빠른가요? 뭐가 빠른가요? 나 와르르 같은데? 근데 이거 와르르 같아요. 아, 저 중간에 뼈다귀 던지, 아! 아, 중간에 뼈다귀 던지면 쉬는구나? 어, 뭐야? 나 죽었냐, 그럼?
자, 다음 사람 나와주세요. 얘는 조금 걸음이 되게 빨라. 걸음이 되게 빠른데 얘는 걷는 게 아니라 그냥 슉 가거든요? 그냥 굴러가거든요? 축지법. 축지법 쓰는 하이마 골랐다. 그렇지. 하이마가 빨라야지. 그렇지. 하이마 축지법인데. 어? 나하고 거북이하고 브이에스라고? 갑자기? 누가 이길지 투표해주세요. 뭐야, 겁나 쉬운데? 겁나 쉬운데 이거? 아 뭐야, 이거 끝이네. 에이. Pokey's left to right balance. 마크모 퍼즐? 아까 인기맵에서 잔뜩 했는데 또 퍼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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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선인의 모가지, 선인의 모가지 개수를 잘 세야 되나봐요. 그러네. 모가지 개수가 동일하면은 무게도 동일하다는 걸 알려주는, 와, 굉장히 좋네? 그러니까 굉장히 <laughs> 눈에 딱 들어오게 알려주네요. 떨고. 아니, 세 개짜리 떨구라고! 두 개짜리 떨고. 두 개짜리 떨구고, 세 개짜리 떨궈야죠, 이제. 아니, 왜? 딱 중앙에 있어야 되는구나. 됐다. 그럼 이제 P를 누르면? 오, 좀 하는데? 맵 만들고 좀 하는데? 자, 여기는 세 칸, 두 칸이야. 세 칸, 두 칸인데 내가 볼 때는 이거 바꾼... 어, 근데 이거 아다리 안 맞으면은 한 세월이긴 한데 이거 아다리 안 맞으면은 <laughs> 진짜 엄청 오래 걸리겠다.
내가 슈마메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이런 맵들 보고 싶어가지고 슈마메 시작한 건데. 정말 기괴한, 기괴한 맵들 아니라. 방제요? 안 바꿔도 돼요? 어차피 인기맵이나 이거나 사람들은 다 비슷하게 여길 거니까. 나중에 배틀할 때만 바꾸면 되죠. 어, 설마. 아, 이거 모가지, 아, 모가지 하나 없애라는 거예요, 혹시? 하나 없애라고, 모가지 하나? 지금 얘 목도 썰어버리네. 됐어. 너 운 좋은 줄 알아라? 끝났네? <laughs> 마지막 선임 뭐예요, 저거? 리셋하면 글자 나온다고요? 요시인가? 요시네요? 요시가 없으면 안 되지. 들어가서 볼게요, 그러면.
핑퐁이님 차슈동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
야, 지금 배부른데 이거 어떻게 먹어?
새벽에 먹으라고.
새벽 먹고 마는데.
먹어 그냥 이것도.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먼저 먹어. 이거 줄 서서 기다리는 맛집에서 사온 거야. 이씨.
야, 줄 서서 기다리는데 어째 좀 향이.
뭐?
여보세요?
향 왜?
야!
냄새 맡아봐.
아니, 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야, 봐봐, 봐봐, 봐봐.
그게 중요해 임마. 어, 숯불 냄새 기가 막힌다. 여기 올려놓는다.
이거 이렇게 될 수 있어. 나 그냥 점프했는데, 그냥 점프했는데 일 픽셀 딱 맞춰서 점프한 거 봐봐. <laughs> 오. 아, 이 화면 옆이 리셋 글자였구나. 오, 아, 이거 보여주고 싶었구나. 전구 아닌데? 이거 누가 봐도 전구 아닌데, 이거? 망했다. 전구가 아닌데, 이거? 저 뭐 부채도 아니고, 그러니까 탁구채요? 무슨, 씨.